삼촌들 이렇게 부르는 게 맞는 걸까?
그래도 만나서 이야기라도 해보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주호가 우리 처음 만났을 때처럼 무서워하고 불편해하는데 이렇게 부르는 게 맞나 싶어서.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누님, 그래도 기억 잃기 전에는 저희한테 장난도 치고 그랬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누님. 분명히 기억 되찾아서 금방 원래대로 돌아올 겁니다.
그런가?
네, 누님, 당연하죠.
자신감을 가지십시오, 누님.
그래, 한번 해보자. 애기야! 아, 주호야. 머리는 좀 괜찮아?
뭐 괜찮아진 것 같아요.
아, 다행이다. 아, 우리 무서워하고 막 그러지 않아도 돼. 우리 너 막 해치거나 겁줄 생각 없어.
그런 거 아닌 거 아는데 워낙에 비주얼들이 무서우시니까 이게.
아, 삼촌들 뒤돌아 있어.
그래서 저를 왜 여기로 부르신 거죠?
아니, 뭐 이런저런 얘기하다 보면 기억이 돌아올까 해서.
아, 네.
그거 기억나? 왜 너 친구가 이 대일 미팅 불러내가지고 너 나한테 걸려서 반 죽을 뻔했잖아. 아, 나 그때 네 친구들 싹 다 불러가지고 체육관에서 반 죽일 뻔했는데 기억 안 나? 안 나는구나. 내가 너 생일 때 방검복 사주고 그랬었잖아.
생일날 방검복을 사줬다고요?
어, 내가 너 생일빵 때리려고 방검복 주고 막 그랬는데. 야, 너 그날도 죽을 뻔했잖아. 아, 야, 진짜 추억이다. 이건 기억날 수도 있겠다. 너 왜 우리 아빠한테 납치당했을 때 내가 너 막 구해주고 그랬잖아. 아, 나 그때 우리 아빠랑 한 달 동안 연락도 안 했는데.
아,
기억 안 나?
네.
아, 그러면 뭐가 있을까?
근데 되게 위험한 연애였네요.
응?
협박당하고 납치당하고 위협당하고 보통 연애보다는 훨씬 더 많이 위험한 연애 같아서요.
아, 그
뭐 어쩌면 제가 기억하고 싶지 않은 연애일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처음에는 그랬는데 나중에는 괜찮아졌어. 그래도 우리 같이 살고 막 맛있는 것도 해먹고 피크닉도 가고. 이렇게 얘기했는데도 아무 기억이 안 나?
네, 죄송합니다.
혹시 이 카페도 기억이 안 나?
이 카페요?
응, 이 카페.
뭐 딱히 생각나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여기서 우리 연애 시작했잖아.
여기서요?
어, 네가 나한테 고백했잖아.
제가요?
어, 너가 먼저 고백. 사귈 거야, 말 거야?
그러니까 그 생각할 시간을.
내가 무서워?
아무래도 그게 그... 나 살려줄래? 아니, 나, 나, 나랑 사귈래?
그럼 우리 사귀는 거다. 딴 말하면 뒤져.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먼저 고백을 했다는 거죠?
응. 근데 내가 너 협박해서 너가 고백한 거야.
네?
주호, 너와 나의 처음은 내가 협박해서 강압적으로 시작됐어. 말 그대로 내 멋대로 한 거지. 네가 내 마음에 안 드는 말이나 행동하면 난 막 위협하고. 근데 주호, 너는 항상 나한테 맞춰줬어. 겁나고 무서웠을 텐데. 도망 안 가고 항상 내 옆에 있어줘서 고마웠어. 내가 너랑 오래 만나니까 막 가족 같고 그래서 내가 얼마나 이기적으로 연애했는지 잊고 있었나 봐. 그래서 이렇게 기억 못하는 너한테 이 연애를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자고 하는 게 욕심인 것 같아. 그리고 어쩌면 너가 기억을 잃은 것도 이제 고생 그만하고 행복하라는 뜻인 것 같아. 그러니까 기억 찾으려고 애쓰지 마. 너가 우리 불편하면 우리가 앞으로 연락 안 할게. 우리 주호 정말 좋은 사람이니까, 착한 사람이니까 너가 잃어버린 기억보다 분명 행복한 기억으로 채워넣을 수 있을 거야. 잘 지내.